정서, 행동, 치료. 원래 이게 RET였죠. RET였는데 합리정서치료였는데 이 행동이란 말이 붙어서 이제 REBT로 합니다. 엘버트 앨리스가 대표적인 학자고요. 이것을 좀 풀어드리면 이렇게 풀어드릴 수 있어요. 합리적인 신념으로 정서와 행동을 테라피한다, 치료한다, 이렇게 정리할 수 있습니다. 즉 REBT의 목적은요. REBT의 목적은 비합리적 신념이 문제 원인이니 비합리적 irrational belief를 rational belief, 비합리적 신념으로 바꾸는 것이 되겠습니다. 자, 이것을 우리는 이 신념이 바로 인지거든요. 그래서 인지적인 측면을 강조하기 때문에 인지 재구조화, 인지 재구조와 인지 재구성이다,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 앨리스가 말한 것 중에 self-talk이 있습니다. 자기 독백이라고 하는 것이 있는데요. self-talk이라는 자기 독백이 있는데 이 self-talk이 부정적인 self-talk일 때 문제가 되거든요. 그래서 자, 부정적인 self-talk을 긍정적인 self-talk으로, 긍정적인 자기 독백으로 바꾸는 것도 중요할 것입니다. 자, 지금 목적에 대해서 좀 써드리고 있는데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이 합리정서행동치료의 문제 원인은요. 문제 원인은 비합리적인 신념이다. 비합리적인 신념이다 라고 합니다. 그러면 이 신념 대신에 쓸 수 있는 단어가 있을 거 아닙니까? 그게 바로 인지, 사고, 생각 이런 것들을 우리가 동의어로 쓸 수 있습니다. 아, 바람직하지 못한 생각이 문제구나. 이 바람직하지 못한 생각을 바꾸는 것이 중요하겠구나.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이 앨리스가 말한 것 중에 절대적 사고, 당위적 사고가 있습니다. 절대적 사고, 당위적 사고. 반드시 뭐뭐 해야 해. 결코 뭐뭐 할 수 없어 라고 하는 것들이 여기에 들어갈 수 있는데요. 이것도 비합리적 신념 중에 하나가 될 것입니다. 비합리적 신념 중에 하나가 되다. 이렇게 정리를 하십시오. 자, 이해되시죠? 이 앨리스는 A, B, C, D, E 모형을 제시한 학자입니다. A, B, C, D, F까지도 필링을 넣어서 F까지도 있지만 보통 우리들이 A, B, C, D, E까지를 말하는데요. Antecedent를 선행사건이라 합니다.
이니셜을 딴 건데요. belief가 바로 신념입니다. consequences가 결과가 되고 그 다음에 dispute가 논박이 됩니다. 그 다음에 effect가 효과가 되겠죠. 자, 앞에 이니셜을 땄다라고 말씀드렸으니까 여기가 A, 여기가 B, 여기가 C, 여기가 D, 여기가 E가 되겠습니다. 이렇게 정리가 되는데요. 자, 우리가 이제 여기 B, behavior라는 단어 아시죠? 행동이 아니다. 행동이 아니라 신념이다. 이렇게 정리할 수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여기에 나오는 C, consequences라고 하는 부정적인 결과. 자, 여기에 부정적인 결과가 나타났을 때 상담을 받겠죠. 이 부정적인 결과의 원인은 무엇이냐라고 하는 겁니다. A가 여기에 대한 원인이 아니라는 것이죠. 그러면 무엇이 원인이냐? 바로 이것이 원인입니다. 이 비합리적 신념이 바로 원인이 된다. 이렇게 정리하시면 돼요. 그래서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비합리적 신념이 문제의 원인이 된다. 이렇게 정리할 수 있겠습니다. 자, 여러분 교재에 보시면 합리적 신념과 비합리적 신념을 구분하는 기준이 나옵니다. 합리적 신념과 그 다음에 비합리적 신념을 구분하는 기준이 나옵니다. 자, 이 기준이라고 했을 때 우리가 암기법으로 제가 좀 넣어드렸는데 논현동파 융실이 이런 식으로 외우셔도 됩니다. 자, 논현동파 융실이. 자, 제가 밑줄을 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가지. 여러분들 교재에 보시면 논현동파 융실역에서 그 도표가 하나 있습니다. 도표가 하나 있는데 치료 절차 다음에 보면 도표가 하나 있습니다. 이 도표에서 논은 논리성에 입각해서, 그 다음에 현실성에 입각해서, 그 다음에 파급 효과적인 측면에서, 그 다음에 융통성 측면에서, 그 다음에 실용성 측면에서, 이렇게 우리가 뭐 실용성을 효용성이라고 하지만 이렇게 해서 정리를 좀 하시면 됩니다. 도표 안에 있는 내용에서 합리적 신념이 있고 비합리적 신념이 있는데 그러한 것들은 충분히 이해가 됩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이 있구나 라고 보시면 돼요. 왜 이런 것들을 우리가 알아야 되느냐면 상담자가 dispute 하잖아요. 상담자의 논박, 상담자의 논박을 할 때 여기에 입각해서 논박을 한다. 그래서 상담자 논박의 특성이라고 이야기하기도 합니다. 그것을 이렇게 다섯 가지로 크게 이야기한다라고 정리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뭐 요 정도만 정리를 하시면 여러분들 교재에 있는 내용들은 충분히 이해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 정도 정리를 하고 교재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7절입니다. 박스를 먼저 보실까요? 좀 더 편하게 보세요. 필요한 부분들은 제가 다 팁으로 좀 더 적어드릴게요. 인지적 정서적 상담은 자기 파괴적 비합리적 신념을 줄이고 끊어야 되겠죠. 현실적, 이성적, 생산적, 합리적 삶을 살아가게 도와주는 데 목적이 있습니다. 상담자와 내담자의 인간적 친밀함이 필수인 것은 아니지만 대개 이제 인간적인 친밀함을 많이 강조하는 것은 인간 중심 상담에서 많이 그러는데요. 상담자는 교사 동그라미. 그렇습니다. 여기 있는 REBT는 교육적인 접근을 강조해요. 교육적인 접근을 강조한다. 그래서 뭐 우리가 이제 비합리적 신념이 보였다면 거기에 대해서 합리적 신념으로 훈련을 해야 돼요. 합리적 신념으로 바꿔줘야 되거든요. 그래서 거기 나온 대로 교사와 같은 역할을 한다라고 합니다. 상담자는 교사의 역할을 하게 된다. 이렇게 정리하시면 되죠. 자, 그 다음에 내담자는 자신의 문제에 대한 통찰력을 얻고 자기 패배 또는 자아패배적인 행동을 변화시키는데 능동적으로 행동해야 합니다. 인지적 정서적 상담의 대표적인 학자는 엘버트 앨리스와 아론 벡이 있습니다. 자, 우리가 여기에서 이제 하나 기억해야 될 것이 또 하나 있습니다. 기법을 쓸 때 저기 REBT에서 좀 느낌이 와야 돼요. 인지도 고려하고 정서도 고려하고 행동도 고려하기 때문에 REBT는 다양한 기법을 활용한다는 것입니다. 다양한 기법을 활용하는데 인지적 기법뿐만 아니라 정서적 기법뿐만 아니라 행동적 기법까지 활용한다는 것을 기억하십시오. 인간관입니다. REBT에서 인간은 선천적으로 합리적으로 될 잠재성과 함께, 여기서 끊어주세요. 비합리적으로 될 잠재성도 가지고 태어난다. 그래서 인간은 비합리적 신념을 할 수 있는 것이죠. 비합리적 신념을 생각할 수 있어요. 자, 특징은 인간의 인지나 생각이 심리장애 주요 원인의 하나라는 개념에서 출발합니다. 중요한 키워드가 뭐죠? 인지나 생각, 그 자리 밑줄. 인간의 사고과정을 수정 변화시킴으로써 정서와 행동장애를 없애는 접근 방법이다. 잠깐 보세요. 자, 이 신념을 합리적으로 바꿔서 정서와 행동을 치료한다라고 했으니까 거기서 중요한 키워드는 뭐냐? 사고 과정의 수정. 이게 중요한 거예요. 거기 밑줄. 인간 행동에 대한 과거 사건의 영향력보다는 현재 동그라미, 현재에 초점을 둡니다. 앨리스는 상담이 내담자의 행동을 의도적으로 변화시킨다는 관점에서 상담을 교육 방법으로 파악합니다. 교육 방법이 바로 이거예요. 교육적 접근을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여기에서 시점이 나왔는데요. 여기 REBT는 단기 상담에 해당됩니다. 그리고 현재를 강조한다. 단기이면서 현재를 강조하는 상담이 바로 REBT다. 이렇게 간단하게 노트하시기 바랍니다. 자, 이제 기본 가정이 있습니다. 어렵게 생각하지 마시고요. 정서장애는 생활사건 자체가 아니라 그 다음에 가로, 여기 ABCD 생각하세요. 사건에 대한 왜곡된 지각, 다른 말로 비합리적 신념, 왜곡된 지각에서 비롯되며 이것의 뿌리에는 비합리적이고 자기 패배적인 신념들이 깔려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정서장애가 나타나고 행동에 문제가 나타난다 이거죠. 치료는 어떻게 하면 될까요? 비합리적 신념을 끊어요. 합리적이고 생산적인 것으로 대체하는 작업이 된다. 여기 나왔잖아요. 비합리적 신념을 합리적 신념으로 바꾸는 것이 목적이 될 것이다. 자, 2번. 비합리적 사고를 유발하는 원인은 다양하겠죠. 끊어요. 유전적이거나 환경적인 것을 포함한 다양한 요인들이 비합리적 사고와 정신병리를 일으키는 원인이라고 봅니다. 인간은 스트레스에 대처하기 위해서 스스로 다짐, 혼잣말이라고 하는 자기독백, self-talk이 나왔습니다. Self-talk을 배우게 되면 이것이 비합리적이고 패배적이면 당면한 문제를 더 복잡하고 어렵게 만듭니다. 그게 바로 뭐냐? 부정적 self-talk입니다. 따라서 긍정적인 자기독백으로 바꿔주는 게 중요합니다. 비합리적 신념이나 자기독백은 평소에 반복해서 학습된 것이며 이는 거의 자동적이고 확산적으로 나타난다고 합니다. 자기 패배로 이끄는 비합리적 신념의 사례, 별표 하나. 이런 것들이 시험에 등장했었죠. 뭐뭐 해야만 해. 이런 것들이 must, should 이런 건데 그러한 것들이 바로 비합리적 신념의 대표적 사례가 됩니다. 제가 밑줄 친 부분을 잘 보시면 됩니다. 주위 모든 사람들로부터 반드시 동그라미 사랑과 인정을 받아야만 한다. 비합리적 신념입니다. 가치 있다고 여겨지기 위해서는 완벽할 만큼의 밑줄, 완벽할 만큼의 유능하고 적절하며 성취적이어야만 한다. 비합리적 신념입니다. 과거의 경험이나 사건은 현재 행동을 결정하고 끊어요. 사람은 과거 영향에서 결코 벗어날 수 없다. 네, 벗어날 수도 있죠. 벗어날 수 없다 결코. 이런 것들이 바로 비합리적 신념이 됩니다. 결코 뭐뭐 해서는 안 돼. 결코 뭐뭐 할 수 없다. 반드시 뭐뭐 해야 한다. 완벽해야만 한다. 이런 것들이 바로 다 비합리적 신념의 사례로 잘 나옵니다. 주요 개념의 자기독백부터 나옵니다. 모든 정서적 문제의 주요 원인이 그 상황에 대해 스스로 말하는 것을 자기독백이라 하죠. self-talk에 달려있다고 전제하고 자기독백이라는 자체가 비합리적 신념에 의해서 이루어졌을 때 부정적인 self-talk이 되겠죠. 그래서 문제가 되는 겁니다.
합리적 신념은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합리적 신념은 행동을 합리적이고 효과적으로 통제하는 것으로서 다른 사람과의 불필요한 갈등을 피하고 편안한 감정을 느낄 수 있도록 하는 신념이 바로 rational belief입니다. 그럼 반대말인 비합리적 신념은 문제가 있는 것이죠. 거기 3번 별표. 1번 안정된 삶을 방해하고 정서적 사회적 문제를 야기하는 비합리적 요소입니다. 항상 남으로부터, 항상도 동그라미 쳐야 돼요. 항상 남으로부터 사랑과 인정을 받아야만 한다. 이것도 비합리적 신념입니다. 자신은 언제나 성공적이어야만 한다. 이것도 비합리적 신념입니다. 이러한 당위적 사고는 비합리적 신념 중에 하나입니다. 여기 나오죠. 절대적 당위적 사고는 비합리적 신념 중에 하나가 됩니다. 당위적 사고는 머스트의 개념으로 뭐뭐 해야 한다, 결코 뭐뭐 할 수 없다 등이 여기에 들어갈 수 있습니다. 성격 형성은 참고하셔도 됩니다. 인간은 어떤 사건이 일어나면 자동적으로 익숙한 자기 독백, self-talk을 보이게 되고 이것이 반복되면서 태도, 가치, 신념을 형성하게 되고 자아개념에 영향을 주겠죠. 전반적인 감정과 행동을 결정하게 되는 것이 성격이라고 합니다. 자, 치료 절차가 있는데요. 치료 절차에서 대표적인 게 요거라고 보시면 돼요. A, B, C, D, E 이렇게 정리하면 되는데요. 자, 치료 절차에 1번 절차가 나와 있는데요. 비합리적 신념을 먼저 규명해야 되겠죠. 이를 보다 합리적인 생각으로 바꾸는 게 중요한데요. 자, 우리가 이제 여러분들이 만약에 REBT의 치료자라고 가정해보고 한번 생각해 보세요. 첫 번째 뭐 해야 됩니까? ABCD에 대해서 설명해 줘야 되겠죠. 그래서 REBT의 기본 철학, 논리를 내담자가 믿도록 설명, 설득하는 게 필요할 것입니다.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면접 과정에서 내담자의 자기 관찰, 그 다음에 치료자의 반응을 통해 비합리적 신념을 규명해야 됩니다. 여기 나오는 비합리적 신념, 이걸 찾아내는 게 중요하기 때문에 비합리적 신념을 규명합니다. 그러면 상담자는 내담자의 비합리적 신념을 직접적으로 뭐한다? 논박합니다. 비합리적 신념이 있을 때 논박하겠죠. 여기에 입각해서 자, 논박하고 문제, 좌절 장면에 대한 합리적 해석을 예시 또는 시범을 보입니다. 이게 일종의 뭐죠? 교사의 역할입니다. 자, 비합리적 신념을 합리적 자기독백으로 대체시키기 위한 인지적 연습의 반복이 필요합니다. 연습의 반복, 그 자리 밑줄. 그래서 내담자의 적극적인 참여가 필요한 거예요. 내담자가 인지적 연습을 반복적으로 안 하면 힘들거든요. 합리적 행동 반응을 개발 촉진하기 위한 행동과제 연습이 필요하다라고 했습니다. 여러분, 행동과제를 먼저 해야 되나요? 인지연습을 먼저 해야 되나요? 인지연습을 먼저 해야죠. 인지가 바뀌어야 되니까. 그래서 인지연습이 먼저고 행동과제가 나중이다. 이렇게 정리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1번부터 5번까지를 아시겠습니까? 여기에 입각해서 여러분들이 쭉 생각하시면 되는 건데요. 자, 절차를 간단하게 설명할게요. 절차를 간단하게 설명하면 치료 과정을 안내합니다. 처음에 치료 과정을 설명해 준다라고 하는 거죠. 내담자에게. 그 다음에 비합리적 신념을 규명합니다. 비합리적 신념을 규명합니다. 자, 비합리적 신념을 규명했으면 논박이 들어가야 되죠. 논박을 통해서 이러한 것들을 통해서 교육을 한다. 이렇게 교육적인 방법을 적용한다. 이렇게 정리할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인지 연습을 먼저 한다 했습니다. 인지의 변화가 필요하니까 인지 연습을 반복적으로 실시하고 그 다음에 행동과제를 부여한다. 이렇게 정리하시면 됩니다. 자, 간단하게 절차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아직까지 시험에 출제된 바는 없지만 교재에 있는 내용을 만약에 간단하게 서술한다면 이렇게 할 수 있겠죠. ABCD 모형 들어갑니다. Antecedent는 내담자가 노출되었던 문제 장면, 선행사건이 키워드입니다. 선행사건의 형광펜 밑줄. Belief system이 B인데요. 문제 장면에 대한 내담자의 관점과 신념입니다. 신념의 형광펜 밑줄. C는 consequences, 선행사건 때문에 생겨났다고 누가 말해요? 내담자가 말하죠. 내담자가 아, 이 정서적인 문제가 선행사건 때문에 일어났어요. 이 행동의 문제가 선행사건 때문에 일어났어요. 라고 내담자가 보고한다는 겁니다. 자, 내담자가 보고하는 정서적 행동적 결과입니다. 그 자리 밑줄. 그 다음에 dispute는 비합리적 신념에 대한 상담자의 논박입니다. 논박의 밑줄입니다. 이펙트는 뭡니까? 그렇죠. 인지가 바뀌게 되면서 정서와 행동의 변화가 나타나는 것이죠. 내담자의 비합리적 신념을 직면 또는 논박한 효과입니다. 효과에 밑줄 치면 됩니다. 자, 무슨 말인지 이해되시죠? 네. 자, 밑에 기역을 보면 내담자를 정서적으로 곤란하게 하는 것이 바로 C예요. 부정적인 결과. 이것은 선행사건이 아니고 여기서 끊어야 되죠. 말로 표현되는 내담자의 신념이다 라고 했습니다. 여기요. 부정적인 결과의 원인은 A가 아니라 B다. 부정적인 결과의 원인은 A가 아니라 B다. 이렇게 정리하면 됩니다. 내담자 개인을 논박하는 것이 아니고, 그렇죠. 개인을 논박하는 게 아니에요. 내담자의 생각, 비합리적인 생각을 논박하는 거지. 내담자의 비합리적 신념이 직접적인 공격의 대상임을 강조해야 됩니다. 논박의 특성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논리성, 현실성, 실용성, 융통성, 파급효과, 논연동파, 융실이 이런 식으로 외우시라고요. 자, 도표 하나를 볼까요? 첫 번째 논리적 일치성입니다. 논리성이 되겠죠. 두 번째는 현실적 실현 가능성입니다. 현실성이 되겠죠. 그 다음에 목표 달성의 효율성입니다. 이 효율성은 뭐 일종의 실용성과 조금 관련성이 있지 않을까 싶어요. 사고의 융통성입니다. 그 다음에 정서행동의 파급효과입니다. 마지막이 바로 기능적 유용성의 실용성이 되겠습니다.
여러분들은 합리적 신념 보지 말고 비합리적 신념을 봐야 되죠. 비합리적 신념 볼까요? 논리 모순으로 불일치합니다. 논리적으로 모순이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두 번째, 현실적으로 실현 가능성을 보면 현실적으로 실현 불가능하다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 원하는 목적을 달성하는 데 있어서 비효율적이다. 방해가 된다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사고의 융통성은 생각이 극단적이고 파국적이고 당위적이고 경직되어 있습니다. 융통성이 없다는 겁니다. 반드시 뭐뭐 해야만 해. 완벽해야만 해. 결코 뭐뭐 할 수 없어. 이런 것들은 융통성이 부족한 겁니다. 정서행동 파급 효과는 부적응적인 정서행동을 유발합니다. 그러니까 쉽게 말씀드리면 비합리적 신념으로 인해서 정서와 행동에 문제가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게 바로 정서행동의 파급 효과예요. 그 다음에 기능적 유용성, 실용성은 실용적이지 못하다. 실제 생활에 도움이 되지 못한다라고 하는 거죠. 그리고 목적 달성에 도움이 되지 못한다. 이런 것과 같은 맥락으로 생각하면 됩니다.